여러분, 잠깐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만약 내가 가진 코인이 백 배 오른다면? 지금 가진 백만 원이 일억이 되고 농담처럼 샀던 몇십만 원짜리 밈코인이 인생을 바꿔줄지 모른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코인의 세계에는 언제나 기회가 있고 또한 오늘도 놀라운 상승을 보여주며 기준을 세워나가는 코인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과거 도지코인을 영 점 영영이 달러에 샀던 사람들, 이천이십일 년에 무려 천 배 수익을 낸 경험자들은 정말 그걸 겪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움직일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번 사이클이 역대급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무려 십 달러 돌파, 지금 가격의 백 배입니다. 도대체 근거는 뭘까요? 그들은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진짜 차트 속에서 무엇인가를 본 것일까요? 그리고 현재 도지는 왜 또다시 주목받고 있을까요? 만약 오른다면 그 시점은 언제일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현재 서울경제미디어에서는 다수의 전문가들이 함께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분석한 자료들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이슈와 향후 한국 및 세계 경제의 전망 등을 면밀하게 분석하여 코인과 관련된 리포트들을 계속해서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활용한 다양한 매매 기법 무료 자료까지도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서울경제미디어 공식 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도지코인, 단순한 농담이 아니다. 도지코인은 처음에는 단순한 장난처럼 시작된 프로젝트였습니다. 시바견을 마스코트로 내세우고 특별한 기술 혁신 없이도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반복적으로 지지를 표명하며 실제로 테슬라 일부 상품 결제에도 도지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부 온라인 쇼핑몰이나 콘텐츠 플랫폼에서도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기 시작했고 더 이상 밈이라는 말만으로 이 코인을 설명하긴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런 화제성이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차트 속 반복 패턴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분석가 디마 제임스 포츠는 도지코인이 과거에도 수차례 로그 아크 패턴을 그려왔다고 말합니다. 이 패턴은 특정 가격 구간에서 장기적인 횡보 후 갑작스러운 급등이 일어나고 다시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하는 흐름이 반복된다는 뜻입니다. 특히 그는 이 패턴이 반복되는 주기를 평균 약 천사백 일, 즉 거의 사 년에 가까운 축적 구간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시장의 눈길을 끄는 극적인 상승이 연출됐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도지코인은 이 축적기 마지막에 와 있는 걸까요? 우리가 다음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다면 지금 이 구간은 기회의 문턱일 수도 있는 시점입니다. 이 기술적 관점에서 본 전환 시그널. 포츠는 도지코인의 주간 차트를 면밀히 분석한 결과 이 코인이 여전히 장기 상승 곡선의 하단 지지선 위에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이 말은 곧 지금의 가격대가 기술적으로 추가 하락보다 반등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축적 기간입니다. 도지코인은 과거 평균 약 천사백 일의 축적기를 거쳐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 구간은 이미 천육백 일을 넘은 상태입니다. 즉, 이전보다 훨씬 긴 조정과 에너지 누적이 이루어진 셈이죠. 포츠는 이 축적 구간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전후에 끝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날짜는 과거 사이클 전환이 일어났던 지점들과 일치하며 그가 차트에 표시한 보라색 수직선과 정확히 겹쳐집니다. 그런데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된다고 해도 도지코인이 십 달러로 향하려면 마지막 조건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이 과거 최고가인 십만 구천사백오십 달러를 주간 종가 기준으로 넘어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비트코인의 기술적 저항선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유동성과 심리가 전환되는 핵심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비트코인이 이 벽을 넘는 순간 시장은 다시 낙관론으로 전환되고 도지코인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의 대규모 자금 유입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즉, 도지코인의 십 달러 도달은 비트코인의 정점 돌파와 강하게 연동되어 있다는 것이 포츠의 분석입니다. 삼. 지정학 리스크와 대체 자산의 부상. 이란과 이스라엘의 군사적 충돌은 단순한 지역 분쟁을 넘어 글로벌 경제에 광범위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호르무즈 해협의 봉쇄 가능성은 국제 유가 상승을 야기했고, 이는 원자재와 에너지 가격 전반에 악영향을 끼치며 세계 경제 전반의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중동산 석유의 약 이십 퍼센트가 지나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여기가 봉쇄된다는 건 글로벌 원유 공급망에 직접적인 타격이라는 의미고, 미국을 포함한 선진국들의 인플레이션 관리 전략도 무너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금융시장은 불안해지고 주식, 부동산 등 전통적 자산보다 디지털 자산이 헤지 수단으로 다시 조명받고 있는 겁니다. 특히 비트코인의 존재감은 이런 상황에서 더욱 뚜렷해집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비트코인은 정부 통제에서 벗어난 탈중앙 자산이며 전통금융과 상관관계가 낮아 위기 상황에서 안전자산처럼 작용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기 때문이죠. 이번 지정학적 리스크가 가시화되는 가운데 만약 비트코인이 과거 최고가인 십만 구천사백오십 달러를 주간 종가 기준으로 돌파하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상승 돌파가 아니라 시장 전환점이자 자산 선호 흐름의 본격적인 전환 신호가 됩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은 뭘까요? 시장은 자연스럽게 다음 타깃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도지코인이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는 겁니다. 도지코인은 탄생 배경만 보면 농담처럼 시작했지만 지금은 전 세계 수천만 명의 보유자를 가진 커뮤니티 기반의 메가 프로젝트입니다. 뿐만 아니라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반복적인 언급과 지원으로 결제 시스템, 리테일 활용성, 밈문화와 접목된 대중성까지 확보했죠. 중요한 건 이 코인의 심리적 진입 장벽이 매우 낮다는 점입니다. 비트코인이 수천만 원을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단돈 몇백 원, 몇천 원 단위의 도지코인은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심리적으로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라는 겁니다. 특히 시장이 극단적 공포에서 벗어나 다음 랠리는 어디냐를 묻기 시작할 때 이 같은 심리 요인과 낮은 단위 가격, 그리고 폭넓은 인지도는 도지코인에게 압도적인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느끼게 될 거예요. 비트코인은 너무 올라버렸고 이더리움도 너무 무겁고, 근데 도지는 아직 싸잖아. 이 직관이 바로 수십억 달러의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즉, 지금의 글로벌 혼란이 도지코인에게는 위기가 아닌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조건은 점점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시장은 도지코인을 다시 바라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 이 흐름은 기회인가 과장인가? 도지코인이 십 달러까지 상승한다는 주장은 처음 들으면 다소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과거 도지코인은 반복적인 로그 아크 패턴을 형성하며 장기 횡보 이후 폭발적인 상승을 여러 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축적 기간은 과거 대비 가장 깁니다. 이미 천육백 일을 넘겼다는 점에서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매우 중요한 임계점에 다다르고 있는 상황이죠. 게다가 이 모든 흐름은 비트코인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주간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순간 시장에 새로운 유입이 발생하고 그 자금은 자연스럽게 후속 랠리 대상을 찾게 됩니다. 그 후보 중 심리적으로 가장 매력적인 자산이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단순 매수가 아니라 전략적 접근입니다. 리스크를 줄이고 싶다면 비트코인의 돌파 이후 진입, 선제적 수익을 노리고 싶다면 지금 분할 매수, 혹은 지정가 주문을 활용한 전략도 유효합니다. 결국 투자는 확신이 아니라 확률과 준비의 게임입니다. 어느 시점에서 누구보다 먼저 행동하느냐, 그리고 정보의 흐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같은 시장에서도 결과는 달라집니다. 다만 이와 같은 핵심들은 영상으로 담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따라서 관련한 다양한 내용들을 확인하고자 하신다면 서울경제미디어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말씀을 주시면 다양한 자료와 함께 최고의 전문가들이 선별한 분석 내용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저희 서울경제미디어 같은 경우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코인과 관련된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역시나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답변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이처럼 중요한 타이밍, 의미 있는 패턴, 실전 분석 포인트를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오늘 소개해드린 분석 외에도 다가오는 주기별 진입 타이밍과 관련 코인들을 정리한 도지코인 무료 리서치 노트도 배포 중이니까요. 부담 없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